안녕하세요. 책사입니다. 우리의 옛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젊은 남자 하나가 저녁 무렵 주막을 찾아왔다. 보소, 하룻밤 묵어갈 수 있는겨. 방은 있는데 다른 분들이랑 함께 쓰셔야 해요. 먼 데서 오시는 길인갑소. 벽에 머리를 대고 졸던 남자가 물었다. 아, 예. 새 밑에 무슨 볼일이 있어 한양까지 온 거요? 한양서 가면 주문 받아갖고 그걸 갖다 드리려고 왔습니다. 가면이라고? 나라 때 쓸 가면인가? 우리 같은 사람들은 꿈도 못 꿔볼 사치로구먼. 저 보찜 속에 가면들이 들어있는가? 어떻게 생긴 물건인지 구경할 순 없겠나? 복세는 싱글벙글하며 보따리를 풀었다. 보따리 안에는 가면 10여 개가 차곡차곡 쟁여져 있었다. 이건 초용 탈이라고 여기를 쫓는 가면입니다. 초용이란 사람이 옛날에 귀신을 쫓아냈다 안캅니까? 모자에 귀신 쫓는다는 복숭아 가지를 꽂고 있는 거 보이지에? 그니까 나를 때 쓰기에는 제격이지. 사람들이 아 감탄사를 내뱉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다른 가면을 집어들었다. 이건 뭔가? 앞서 보여준 가면들에 비하면 완성도가 형편없이 느껴졌다. 얼굴에 있어야 할 게 하나도 없으니 오히려 아무것도 없는 맹숭맹숭한 얼굴보다 더 기묘하게 느껴졌다. 그러게, 희한한 가면일세. 저마다 한마디씩 품평을 늘어놓았다. 그나저나 저건 어디다 쓰는 물건인가? 남자가 물었다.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라예. 팔 물건이 아닌데 어쩌다 보니 짐 사이에 끼어왔나 보네예. 복세가 유난스럽게 안절부절 못하는 바람에 분위기가 단박에 식어버렸다. 덕분에 보기 힘든 가면 구경 잘했네 그려. 오직 단 한 사람 야위고 눈빛이 험악한 남자 하나가 돌아누운 복세의 등짝에서 음연한 시선을 거두지 않았다. 이튿날 아침 조반을 들기도 전에 주막 안은 도난소동으로 발칵 뒤집혔다. 아이고, 이를 우짜노, 우짜면 좋노. 대체 무슨 일이에요? 저 친구가 보찜을 도둑 맞은 것 같소. 뭐라고요? 도둑을 맞다니 여기서요? 김씨의 눈이 재빨리 방 안에 있는 사람들을 훑고 지나갔다. 누구였더라? 눈빛이 험악하고 몸이 수수깡처럼 바짝 마른 남자를 기억해냈다. 측간에 간 건 아니오? 보부상이 김씨의 속내를 읽은 것처럼 선수쳐서 말했다.
동도 트기 전에 도망간 것 같소. 그놈 짐도 같이 없어졌거든. 이번엔 김씨의 입이 딱 벌어졌다. 도둑은 가면을 팔면 돈벌이가 톡톡이 될 거라고 생각한 모양이었다. 이런 처죽일 놈. 김씨가 씩씩거리며 욕을 내질렀다. 눈 뜬 사람 코도 배간다는 데가 한양이란 카더만. 복세는 탄식하다 못해 이제 수채 울먹이고 있었다. 이봐요, 정신 차려요. 도둑 맞은 건 가면밖에 없어요? 그제야 복세가 멍한 눈으로 김씨를 올려다보았다. 고향에 돌아갈 노잣돈은 있냐고요. 복세가 망연자실 고개를 저었다. 복세가 갑자기 생각난 듯 악 하고 소리를 질렀다. 아이고야, 어쩌면 좋노. 틀림없이 큰 사단이 벌어질 겁니다. 그 가면 땜시로요. 석 달 그믐을 맞은 한양 일대는 유난히 부산스러웠다. 어둠이 내려앉은 박대감집 앞마당에 콩북치는 소리가 먼저 울려 퍼졌다. 북소리와 함께 처용 가면을 쓴 남자가 나무에서 훌쩍 뛰어내렸다. 이 몸으로 말할 것 같으면 그 옛날 역귀를 물리쳤던 초용이다. 연회장에선 와 하는 함성소리와 박수갈채가 뒤따랐다. 하지만 집안에 단 한 사람, 왁자한 공연에 눈길도 주지 않는 남자, 머슴 한돌이가 있었다. 널찍한 마당 외진 곳에 홀로 선 한돌이의 눈길은 진꾸러미에 붙박인 채 고정돼 있었다. 한돌은 진꾸러미 안에 기묘한 나무 가면 하나를 뚫어지게 내려다보고 있는 중이었다. 정체불명의 가면이 뿜어내는 묘한 매력 때문에 한돌은 거기서 눈을 떼지 못하고 있었다. 나를 써, 나를 써. 어디선가 나를 하면서도 소곤거리는 것 같은 목소리가 들렸다. 잘못 들은 건가? 한돌이 귓전을 감도는 소리를 떨쳐내려는 듯 고개를 저었다. 나를 써, 나를 써. 조금 더 가까운 곳에서 목소리가 다시 말을 걸었다. 한돌의 눈동자가 밋밋한 나무 가면에 닿았다. 너냐? 나한테 말을 건 게? 밋밋한 나무 가면의 입꼬리가 삐죽 위로 올라갔다. 한돌이의 두 팔에 소름이 돋았다. 넌 대체 뭐냐? 가면이 구깃구깃 일그러졌다. 나는 너야. 달콤한 목소리가 한돌이의 귀에 대고 속삭였다. 나를 써. 달콤한 목소리가. 자신도 모르는 새 한돌이의 손은 바닥에 가면을 집어들었다. 가면은 맞춘 것처럼 한돌이의 얼굴에 꼭 들어맞았다. 나는 너야. 한돌이의 입이 제멋대로 움직였다. 한돌이의 입에서 나온 목소리는 소름을 끼칠 만큼 음산했다.
앞마당에선 아직도 사당패의 춤사위가 한창이었다. 눈 부위에 구멍이 나있지도 않는데 가면 쓴 남자는 앞이 훤히 보이는 것처럼 똑바로 대감마님을 향해 걸어갔다. 누구냐? 가면 쓴 남자는 워낙 서슴없이 다가가서는 대감마님의 아랫배를 푹 찔렀다. 사당패도 공연을 멈추고 식솔들은 그 자리에 선 채로 얼어붙었다. 창졸지간에 벌어진 사태에 가면 쓴 남자만이 홀린 것처럼 쉴 새 없이 칼을 쥔 손을 움직였다. 가면 쓴 남자는 그제서야 비적비적 일어나 주변을 둘러보았다. 대감마님의 큰아들과 작은아들이 있었다. 가면 쓴 남자가 흐느적거리는 걸음으로 그들에게 다가갔다. 대체 왜 이러는 거냐? 큰아들이 비명을 지르려 할 때였다. 휙! 칼이 든 손이 허공을 갈랐다. 큰아들이 앞으로 꼬꾸라졌다. 작은아들의 비명소리가 들렸다. 작은아들까지 나란히 쓰러지자 가면 쓴 남자는 손에서 칼을 떨어뜨렸다. 동시에 남자의 얼굴에서 가면이 떨어져 나와 바닥에 굴렀다. 한돌은 자신이 무슨 짓을 한 줄도 모르는지 얼빠진 얼굴로 멍하니 엄청난 참사를 지켜보고만 있었다. 그 사건 때문에 한동안 한양이 뒤숭숭했었죠. 먼저 입을 연 사람은 너구리를 닮은 선비였다. 머슴이 섣달 금날 남들 다 보는 앞에서 주인과 아들 둘 다 찔러 죽였으니 난리가 안 나는 게 이상하지. 정작 그 머슴은 자기가 무슨 짓을 했는지 전혀 기억이 안 난다고 주장하던데요. 그런데 그 사건이 잃어버린 가면과 무슨 관계가 있다더냐? 웅성거리는 와중에 슬쩍 끼어든 이는 연암이었다. 박대감집의 대참변에 관가가 총출동했고 사건을 목격했던 남녀 노비들이 벌벌 떨면서 이상한 가면을 쓴 한돌이가 뭔가에 홀린 것 같다고 고했기 때문이다. 관리들은 가면을 대감집에 들여온 사당패를 엄하게 추궁했다. 사당패는 우리도 모르는 일이라고 하소연했다. 여의고 눈빛이 험악한 남자한테서 나례 행사에 필요한 가면들을 한꺼번에 구입했는데 짐보따리 안에 문제의 가면도 함께 들어있었다는 것이다. 사당패 우두머리는 문책하는 관리에게 그렇게 증언했다. 사당패가 사들인 가면들은 며칠 전 복세가 상계주막에서 잃어버렸다고 신고한 물품과 일치했다. 그 바람에 복세까지 관가에 끌려가게 되었다. 그 가면 마가 낀 물건입니다. 주막으로 돌아온 복세가 내뱉은 첫마디였다. 마가 끼었다니 무슨 얘긴가.
무슨 얘기긴 무슨 얘기라요. 말 그대로 마가 낀 게지요. 한마디로 재수없는 물건이라 이 말입니다. 밋밋한 가면을 만든 사람은 복세의 작은아버지 세득이라고 했다. 세득은 이름난 가면 장인이었다. 작은아버지 세득은 처음엔 제 한 몸도 건사하기 어렵겠다 싶었는데 나중엔 처자식까지 먹여 살릴 수 있을 정도로 형편이 폈다. 세득이 장가를 든 것은 그 무렵이었다. 아내 약비는 미색으로 일대의 소문이 자자한 여자였다. 얼마 지나지 않아 둘 사이엔 아들 길동이가 태어났다. 누가 봐도 단란하고 행복한 가정이었다. 그러나 둘 사이에 피어난 행복은 생각보다 일찍 지고 말았다. 약비가 다른 남자와 정을 통했기 때문이었다. 약비의 내연남 순홍은 세득과 친구 사이였다. 기어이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어버렸다. 약비가 세득의 밥에 조금씩 독을 풀어 천천히 남편을 죽이기로 하였다. 어느 날부터 세득은 서서히 야위고 얼굴이 누렇게 뜨기 시작했다. 약비와 순홍의 끔찍한 계획은 한 달 남짓 이어졌다. 세득이 살아서 마지막으로 본 것은 죽어가는 자기 자신 앞에 아내와 하나뿐인 친구가 환하게 미소를 짓고 있는 장면이었다. 순웅이 몸을 굽혀 세득의 귓가에 속삭였다. 이젠 마지막이니 저승 가기 전에 궁금증을 털고 가게. 자네를 죽인 건 바로 우리야. 마누라가 밥에다 독을 풀었다고. 짐승 같은 것들, 네 놈들은 계속 가면을 쓰고 있었구나. 세득이 힘겹게 마지막 말을 내뱉었다. 그리곤 끝이었다. 지독하리만큼 가면 만들기에 집착했던 세득은 마지막 순간까지 만들던 가면을 손에서 놓지 않았다. 순웅은 한동안 가면을 빤히 쳐다보았다. 가면은 눈, 코, 입이 있어야 할 부분이 밋밋해서 어딘지 모르게 불길하게 느껴졌다. 뭐 이렇게 기분 나쁘게 생긴 가면이 다 있어? 순웅이 가면을 발로 차면서 중얼거렸다. 장례를 다 치르고 약비와 순웅은 자축하며 약주를 들었다. 이제 거릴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어디 한번 볼까? 당신 남편이 죽어가면서 만든 대단한 가면. 순웅이 느물거리며 손을 뻗어 가면을 집어들었다. 가면을 뺏으려 했지만 순웅 쪽이 더 빨랐다. 순웅이 자신의 얼굴에 가면을 쏙 집어넣었다.
가면을 쓴 순웅은 꼭 다른 사람처럼 느껴졌다. 가면을 쓴 순웅은 잠시 가부좌를 든 채 명상하는 승려처럼 꼼짝도 하지 않고 앉아있기만 했다. 순웅은 뭔가에 홀린 것처럼 비척비척 길동에게 다가갔다. 순웅은 길동을 벌쩍 들어 다리에 앉혀놓는가 싶더니 별안간 아기 목을 조르기 시작했다. 약비가 기겁해서 두 사람에게로 달려갔다. 자식이 죽을까봐 이성을 잃어버린 약비가 순웅의 팔뚝을 와락 물어뜯었다. 약비는 달려가 길동을 품에 덥석 안았다. 울지마, 울지마. 엄마가 지켜줄게. 순웅은 약비에게 세득을 죽이자고 꼬시던 때와 똑같은 눈을 하고 있었다. 그건 살인자의 눈이었다. 아깝다. 순웅의 입에서 낮은 탄식이 흘러나왔다. 약비는 가면을 보며 재수없는 물건. 약비가 가면을 대차게 걷어찼다. 지금 약비에게 그 가면은 없애버려야 마땅한 저주스러운 존재였다. 그런 가면에서 느닷없이 소리가 흘러나왔다. 나를 써. 내가 잘못 들었나? 나를 써. 다시 목소리가 들렸다. 약비가 저도 몰래 가면을 집어들었다. 나는 너야. 주저하던 약비가 얼굴을 가면 속에 집어넣었다. 가면은 마치 맞춘 것처럼 약비 얼굴에 꼭 들어맞았다. 가면을 쓴 채 한동안 멍하니 넋놓고 있던 약비는 비칠비칠 일어나 순웅의 술상을 차리기 시작했다. 상차림을 마친 약비는 아궁이 옆으로 손을 집어넣어 사각형으로 곱게 접힌 종이를 꺼냈다. 약비는 하나씩 펴서 그 안에 있던 하얀 가루를 모두 술병에 탈탈 털어넣었다. 약비가 술상을 들고 방으로 향했다. 독을 마신 순웅은 그 자리에서 숨을 거뒀다. 순웅이 죽자 약비의 얼굴에서 가면이 툭 떨어져 나왔다. 그제야 정신 차린 약비는 자신이 무슨 짓을 했는지 깨닫고 넋이 나간 약비는 그날 아침 부엌에서 스스로 목을 맸다. 대체 어째서 그런 일이 일어난 거야? 그 가면은 예, 맨 얼굴을 드러나게 만드는 가면이었습니다. 복세가 쓸쓸한 얼굴로 말했다. 맨 얼굴을 드러나게 만들다니? 남들에게 절대 내비치지 않는 어두운 속내 말일세. 복세가 고개를 끄덕였다. 믿었던 친구와 아내에게 배신당한 세득이 내린 저주겠지. 거참. 잎이 모두 떨어진 앙상한 나뭇가지가 바람에 애처롭게 몸을 떨었다. 이따금 불어오는 겨울바람이 거리에 적막감을 더했다.